KBS 공영노조 성명. KBS 라디오를 정권의 홍보 채널로 만들 셈인가? 케이비에스를 다니다가 자진 퇴사해서 정치적 경향성이 강한 뉴스타파에 있던 최경영 기자를 양승동 사장 체제는 지난해 재입사시켰다. 명분은 탐사보도 강화라는 것이었다. 그렇게 뉴스타파에서 재입사한 기자가 두 명이나 된다. 당시 이런 전례가 없다며 사내에서 강한 반발이 일었다. 신종 채용비리라는 말도 나왔다. 그렇게 탐사보도를 위해 특별 채용됐던 최경영 기자가 최경영의 경제쇼라는 타이틀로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한다. 박종훈 기자의 후임이다. 그렇다면 라디오 경제 관련 프로그램 진행이 탐사보도 강화인가? 어처구니 없다. 이뿐만이 아니다. 현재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자 중 김 기자의 눈을 맡은 김경래 기자가 있다. 김 기자는 현재 뉴스타파 소속이다. 김 기자가 뉴스타파에 소속돼 있으면서 KBS 라디오 프로그램을 맡아 진행하는 것도 말이 많았다. 케이비에스에 인물이 없어서 외부 기자를 불러들여 진행을 시키느냐며 직원들 사이에 불만이 많았던 것이다. 그런데 이제는 아예 탐사 전문 기자로 채용한다고 해놓고서 경제 프로그램을 진행시킨다고 하니 특정 노조 출신으로 자신들의 편이면 어떤 편법을 동원해서라도 혜택을 주겠다는 것인가. KBS 일 라디오는 시사교양 전문 채널로 과거 욕설 파문으로 유명한 나꼼수 출신의 김용민, 민주당 국회의원 출신인 김진애, 뉴스타파 출신의 김경래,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 부위원장 출신의 오태훈, 정치 경향성을 가졌다고 비판을 받는 시사평론가 정관용, 여기다가 뉴스타파에 갔다가 재입사한 최경영 기자까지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인물들이 특정 정파나 이념에 편향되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자들이다. 게다가 최경영 기자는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의 새해 기자회견에서 날카로운 질문을 했던 여기자에게 더 많이 배우고 오라 식으로 훈계하며 대통령을 두둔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또한 과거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욕설을 하는 등 여러 가지 물의를 빚은 자이다.
아무리 KBS가 정권의 전리품이라는 비판을 받는 상황이라고 해도 하고 많은 인물들 가운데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고 또 편향성 지적을 받아온 인물들에게 프로그램을 맡기는 이유가 무엇인가? KBS가 장악됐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광고하기 위해서인가? 아니면 흔들리는 문재인 정권을 더 견고하게 지켜주기 위해서인가? 티비보다 KBS 라디오의 편파성이 더 심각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이제 직원들조차 티비든 라디오든 KBS를 보지도 듣지도 않다 보니 주로 외부에서 들려오는 비판이 더 많은 것 같다. 문재인 정권의 실정이 쌓여갈수록 KBS의 편파성이 더 노골화되고 있는 이 현상, 반드시 국민의 냉혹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